저 사실 퍼스널 컬러 약간 불신하는 사람 중 한 명이었어요. 여러분이 저한테 막 물어보시지 않으셨다면 저는 아마 지금까지도 안 받았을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진단 받는 순간 진짜 얼굴 분위기가 확 바뀌는 걸 보는데 약간 소름인 거예요. 그래서 과연 저의 컬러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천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오래 고민을 하다가 드디어 받은 퍼스널 컬러 후기 영상이에요. 사실 퍼스널 컬러 진단 저는 좀 안 받을 생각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이것저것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 컬러를 색조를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 진단을 딱 받고 나면 왠지 그 톤만 사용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까봐 미뤘었는데 계속 계속. 근데 여러분이 댓글이랑 인스타 DM으로도 톤이 어떤 컬러예요? 퍼컬 뭐예요? 언니 톤 궁금해요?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물어봐 주시기도 했고 또 어떤 메이크업 영상에는 좀 톤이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댓글도 좀 달렸었거든요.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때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예상하고 있는 퍼컬로 알려드리거나 대학교 때 뷰티과를 나오면서 그때 퍼스널 컬러 수업이 있었어요. 수업에서 제가 진단을 받아봤거든요. 그때 겨쿨 브라이트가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겨쿨 브라이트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겨쿨 브라이트가 어쩔 땐 되게 잘 어울리고 어쩔 땐 또 되게 별로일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 좀 내가 예상하는 그 퍼컬 말고 진짜 퍼컬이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러던 중 유명한 먼지나방에서 직접 진단을 받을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바로 다녀오게 됐습니다. 퍼컬이라는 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얼마나 다를까? 그게 확 비교가 될까? 싶었는데 진짜 딱 천 한 장 바뀌었을 뿐인데 얼굴 분위기가 진짜 확 바뀌더라고요. 원래도 쿨 톤이라고 알고 살기는 했지만 이번 진단을 받고 아, 쿨 톤인데 이래서 내가 실패를 했던 제품들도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 저의 퍼스널 컬러 최초 공개와 함께 진단받는 과정과 후기까지 그리고 마지막 추천받은 컬러까지 차근히 싹 다 보여드릴게요. 한번 받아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먼지나방에 방문을 했는데 규모가 굉장히 커서 엄청 놀랐어요. 방에 안내를 받고 들어가면 문진표처럼 작성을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이름, 생년월일 등 그런 것과 제가 생각하는 예상 퍼스널 컬러 등등 이렇게 먼저 작성을 하고 다과도 준비를 <laughs> 해주셔서 하나씩 까먹으면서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걸로 톤별로 어떤 컬러감이 있는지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충분히 좀 설명을 먼저 해주셨어요. 그리고 바로 이제 앉아서 퍼스널 컬러를 받아봤는데
이렇게 봤을 때 밝은 게 받는다는 느낌이 안 드는 게 오히려 창백해 보여요.
어,
흰색이 아니라 회색처럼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아쉽다. 그래서 막 흰색이 되게 핏되거나 잘 받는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음, 음,
여기도 마찬가지. 밝은 톤 자체가 막 그렇게 잘 받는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거든요.
맞아. 네.
저는 블랙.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블랙이 가장 잘 어울리면 어디밖에 없어요? 겨울 다크밖에 없지 않아요?
<laughs> 오, 진짜요.
노래지거든요. 훅 노래져요. 그쵸? 잘 보이시죠?
네.
아, 나 쿨 톤이긴 하네가 느껴져야 돼요. 그럼 지금 노란기 안 받고 명도 단계에서 검은색 예뻤으니까 뭐 나오는 거 하나밖에 없죠?
음,
겨울 다크밖에 안 나와요.
음,
보통 겨울 브라이트면 이게 더 안정적이에요. 겨울 브라이트면 겨울 다크 해볼게요.
네.
보세요. 여기서 검은색을 넣으면 얼굴이 엄청 하얘져요. 이게 오히려 붉은기가 더 안 사라져요. 잡티도 더 많이 생성돼 보이고 다크서클도 지금 똑같거든요.
음.
보세요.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영상으로 보시면 다들 무슨 차이가 있겠어 이러시는데 직접 보면 되게 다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완전 깔끔해요. 이것만 봐도 겨울 브라이트보다는 사실은 겨울 다크가 돼야지 더 맞죠. 만약에 여름 라이트였다. 그럼 이게 더 예뻐야 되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면 보세요. 흰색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피부에서 허옇게 보이면서 오히려 부해 보일 거예요.
네.
훨씬 더 이런 데가 부하게 느껴져요.
어, 네.
팽창되니까.
뚱뚱해 보여.
네, 이걸 보면 이목구비가 되게 또렷해 보이죠?
아,
오히려 제이님한테는 밝은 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어두운 거가 됐을 때 훨씬 더 또렷하고 피부톤도 더 깨끗해 보이는 그런 느낌?
음, 음,
이게 겨울 브라이트 거거든요? 근데 얼굴에 붉은기가 사라지진 않아요. 얘도 물론 채도가 있긴 하지만 이거보다 이거 한번 보실래요?
네.
차라리 훨씬 안정적이에요. 그 친구보다 더 어두운 너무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어두울수록 훨씬 더 예뻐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나는 검정색 기반으로 색감이 하나둘씩 들어가. 그게 더 예쁜 거예요. 그러니까 검정이 기반이 돼야 돼요.
어, 무조건.
색이 있더라도. 얘보다 어두우면서 채도 높은 걸 보여드릴게요.
아, 약간 검정이 한 방울 섞인 느낌.
네. 그러니까 채도가 있더라도 얘는 검정이 더 들어가지. 보이시죠?
네, 네, 네.
이게 나은지 이게 나은지. 하얘 보일 거예요. 훨씬. 붉은기 되게 많이 줄었어요.
무슨 일이지?
더 어두워지잖아요. 더 예뻐지겠죠. 화면에서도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면 색이 먼저 보이잖아요.
네.
여기서 검은색을 타면 네이비니까 보세요.
네.
이게 더 조화로운지 이게 안정적일 수밖에 없죠.
훨씬. 이거 입고 나 혼났어요.
진짜 얼굴이 너무 혼났다니. <laughs> 혼낸 적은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뒤에 쭉쭉 보시면 차라리 이런 게 훨씬 더 안정적.
음, 나, 네.
근데 저는 이것보다 아까 더 어두운 걸 뽑았기 때문에 굳이 뽑지 않을 거고 이런 것들도 다 너무 색이 먼저 보이고 이거 너무 예뻐요.
어, 음,
근데 지금 이것도 같은 보라여도 이렇게 채도가 있어버리면 나한테는 핏되는 느낌이 들지 않는 거.
네, 네. 그러네. 하나하나 색감 대보면서 설명을 들으면서 봤는데 전반적으로 저는 모든 컬러에 블랙이 섞여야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완전 빨강보다는 약간 블랙이 섞여서 살짝 와인빛이라든지 완전 보라색보다는 좀 블랙이 섞인 딥한 퍼플이라든지 그런 블랙이 가미가 돼야 얼굴이 더 살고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컬러가 나온 게 이거는 완전 worst 컬러. 근데 진짜 맞는 게 제가 저런 컬러는 입기만 해도 진짜 얼굴이 똥색이 되거든요. 진짜 제 인생에서 한 번도 사본 적도 없는, 샀더라도 진짜 무조건 실패했던 컬러감이었긴 해요. 가운데가 베스트 컬러인데 다 블랙이 섞였지 않나요? 조금 저는 맑은 색깔도 하고 싶고 했었는데 딥한 컬러감이 결국 잘 어울리는구나 이렇게 알게 되기도 했고, 그 다음에 베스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런 어두운 컬러만 입거나 할 순 없으니까 조금 밝게 입는다면 여쿨이 살짝 섞인 파스텔인데 채도가 조금 빠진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제가 좀 밝게 입을 수 있는 컬러감이었어요. 진단을 받고는 여기에 화장품이 진짜 너무 종류가 많더라고요. 제 톤에 잘 어울리는 컬러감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추천을 따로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같이 하나씩 발라보면서 좀 잘 어울리는 컬러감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쿠션을 저한테 어떤 건 21호, 좀 밝게 나온 건 22호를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22호는 잘 안 쓰는데 하고 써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색감이 잘 맞고 붉은기 커버도 잘 되면서 그렇게 어둡지가 않아서, 그리고 립도 추천을 받아서 하나씩 발라봤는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맥 다닐 때는 이런 컬러를 정말 많이 발랐었거든요. 잘 어울려서 약간 외면하고 살았는데 다시 발라보니 예쁘더라고요. 특히 이 두 가지 립이 먼지나방 여기 선생님이 만든 제품이라고 하는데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선물로 주셨어요. 진짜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퍼컬 진단이 끝나고 제가 여기 구경도 한번 해봤는데 여기 이렇게 메이크업도 아예 시연을 받을 수가 있고 촬영까지 가능한 스튜디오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퍼컬 진단에 그거에 맞는 메이크업까지 받고 스튜디오 촬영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곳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번에 이렇게 풀세트로 예약을 하고 다시 방문을 꼭 하고 싶어요. 자, 그래서 왔습니다. 저는 겨울 cool tone deep이었습니다. 솔직히 겨쿨인 거는 제가 알고 있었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브라이트라기에는 브라이트에 어울리는 컬러가 안 어울릴 때가 꽤 종종 있었고, 그렇다고 딥이라기에는 아 딥은 너무 컬러가 좀 한정적이잖아요. 약간 외면하는 느낌? 막상 막 뽀용한 거 하면 이런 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외면했는데 딥이었더라고요. 이렇게 진단 후에 제가 받아왔던 컬러 제품들인데 또 막상 이렇게 코칭을 받고 나니까 아, 이럴 줄 알았어. 그 컬러들을 확실히 엄청 많이 쓰게 돼요. 이런 계열의 컬러들을. 근데 특히나 이거 이크 Personal Mood All Palette Cool Pressed 이런 색깔은 또 진짜 안 썼거든요. 써보니까 또 예쁘더라고요. 편협했구나. 내가 좀 좁게 봤구나. 그리고 이 컬러 제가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 했을 때 되게 많이 물어봐요. 아이 메이크업 정보를. 오늘도 지금 아이 메이크업이랑 이렇게 밑에 언더랑 다 이 컬러로 했는데 글리터랑 트임만 다른 제품으로 사용을 한 거고 전체적인 베이스나 이런 거 다 이걸로 썼거든요. 겨쿨 딥 분들 이거 팔레트 저 진짜 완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추천이고, 립은 지금 바른 게 이렇게 두 개예요. 모렛의 셔터피 틴트 02 Rainy Mauve, 04 Plum Night 이렇게 두 가지인데 이 Rainy Mauve를 전체적으로 깔고 플럼 나잇을 안쪽에 바른 거거든요. 근데 이거 조합 진짜 겨쿨 딥 무조건 써야 되는 조합. 얼굴이 투명하면서 화사해 보이는 형광등을 켜주는 느낌이거든요. 요즘에 되게 되게 잘 쓰고 완전 추천. 저 퍼스널 컬러 진단해주신 선생님이 만든 브랜드래요. 선생님 브랜드라서 막 예쁘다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제가 선생님 브랜드라고 말씀을 저한테 해주기 전에 여기 추천을 해주시는데 이거 발라보고 바로 이 색 뭐예요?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이 조합이 지금 너무 예쁜데요. 완전 취향 저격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뭐예요?
그제서야 아, 이거 제가 만든 브랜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마 그렇지 않았어도 저는 이걸 구매를 했을 것 같은데 선물로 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오늘 퍼컬 진단도 받아보고 또 잘 어울리는 컬러까지 조금 추천을 해드렸는데 퍼컬 진단을 한번 받아보고 나니까 제가 왜 그동안 좀 실패한 템들이 있었는지 이해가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예쁜 거 쓰면 되지, 내가 좋아하는 거 쓰면 되지 라고 생각했던 저한테도 좀 새로운 시각이 열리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예쁜 거 쓰면 되지라는 마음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꼭 격쿨 컬러만 쓰진 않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을 쓸 것 같지만 그래도 어울리는 톤, 찰떡인 톤을 알고 있고 찾았다는 게 기분은 좋더라고요. 혹시 저처럼 이렇게 퍼스널 컬러 진단 받아보신 분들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톤도 궁금해요. 그 톤을 제가 알고 있어요. 또 여러분의 톤에 맞게 또 추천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메이크업 천재희였습니다. 안녕! 안녕!